아, 일어나서 좀 핸드폰 보다가 top floor에 조식 있다 해가지고 이동합니다. 아, 오늘 진짜 이스탄불에서 마지막이다. 오, 야, 조식 깔끔한데? 어, 좋네. 그래, 조식이 이래야지. 아, 빵 그만 먹고 싶다. 아. 네, 아침에 조식을 먹고 오늘의 컨텐츠, 도저히 머리가 답답합니다. 이거 오늘 미용실 가가지고 헤어컷을 아주 터키식으로 그냥 짧게 밀어버려야겠습니다. 한국 돈으로 좀 저렴한 게 육백 리라, 그러니까 이만 원 정도 하는데 안 되겠습니다. 이거 가가지고 뭐 터키 머리가 되든 확 없애야지 머리카락. 술탄 아흐멧 익숙합니다. 제가 십팔 일에 왔으니까 한 오 일 됐네요. 이 나라도 청소에 진심이구나. 한국에도 이런 거 설치해 있으면 좋겠어요. 이게 차 지나다닐 때는 또 내려오고 안 지나다닐 때는 저렇게 올라오고. 여기 항상 아저씨들이 한국 사람인데 日本人 <laughs> 아니면 你好 안녕하세요는 잘 말을 못해. 이게 말이 어렵나 봐요. 길, 제가 저번에도 어디 택시에서 뭐 얘기했는데 안녕하세요라는 말이 엄청 길다고 하더라고요. 오늘은 아직까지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 보여요. 지금 아홉 시 한 이십 분이거든요. 참고로 여기 뱅크 은행에서 여기 지랏 뱅크시 이게 제일 좀 저렴해요. 이게 국가에서 운영하는 뱅크여서 다른 거는 그게 높고 수수료가. 오케이, 여기서 지랏 뱅크시에서 그 현금 뽑고 이동. <laughs> 지랏이 꼭 잘못 말하면 지땡 그, 예, 그걸로 될 것 같네요. 지랏. 아, 여전히 view는 좋다. 마음껏 즐깁시다. 여기 여기입니다. 제가 이제 터키식으로 자를 머리 육백 리라. Oh yeah. 일단 이 머리를 기억하고 저밖에 없어가지고 <laughs> 오늘 어떻게 되려나?
Bebeğim. Aleykümselam, bak sen telefon açtın, kapıdan müşteri girdi.
아, 궁금하네 머리.
Sen telefon açtın, kapıdan müşteri girdi diyorum.
이렇게 아저씨가 잘라주십니다.
Duymadın mı beni?
어, 오늘 깔끔하고 좋은데요?
Sabahtan beri yatıyoruz. Maşallah, maşallah.
이야, Haircut. 아, 십육 달러. 그러니까 육백 리라면 이만 원 정도. 바로 그냥 바리깡으로 밀어버렸는데요? 거침이 없으시네. 바이바이. <laughs> 머리 진짜 짧아졌다. 호텔 가가지고 숙소에서 씻으라는데 이거 무슨 <laughs> 어메. 모르겠다. 이러고 다녀야지. 어차피 머리 길어봤자 답답하기만 하니까 이렇게 짧아졌을 때 그냥. 우와, 근데 너무 시원하다. 오메. 아니, 저 이때 해야 됩니까 다시? <laughs> 아, 머리가 엄청 짧아졌죠? 거의 뭐 입대하는 느낌인데, 오, 제가 이제 오늘 터키에서 마지막이다 보니까 숙소에서 가만히 있기가 아쉬운 거예요. 아직 오전 열한 시밖에 안 됐는데 오늘 날이가, 날씨가 흐려서 좀 되게 어두워 보이고, 카라코이 쪽으로 가서 고등어 케밥이랑 디저트 먹고, 오늘은 터키의 음식점 뭐 많이 먹었겠지만 이제 고등어 케밥은 안 먹어봐가지고 터키의 전통적인 그런 음식을 먹고 저는 이제 내일 다른 나라로 떠나겠습니다. 트램 타면 삼십 분 걸리는데 걸어가면 사십오 분. 이왕 갈 거 걸어서 한 사십오 분 정도 가보려고 합니다. 그래야 더 음식이 맛있으니까 걷고 하면은 배도 좀 꺼질 테니까. 제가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까 좀이라는 단어 많이 쓰고 가가지고 뭐뭐 해가지고 가서 이렇게 하면 되는데, 확실한 건 난 머리가 짧아졌다. 이게 이제 또 기르려면은 언제 길러야 되냐? 두 번째 확실한 건 너무 편하다. 머리가 시원하다 아주. 아, 많아졌구나 사람이. 그치? 안 많으면 이상하지. 아, 여기 뭐 구렛나루를 그냥 정직하게 잘라놨네. 머리가 짧아지면 멋은 없지만 그냥 간편하고 머리 감을 때 진짜 빨리 말라요. 야, 나 이거 적응 안 되네 머리카락. 엄청 뭐가 많이 찍고 있길래. 아, 안 만드는구나. 호주에서 워킹 홀리데이 했듯이 그 나라에서 며칠 있다 보면은 그 건물들도 익숙해지고 이러다 보니까 길도 이제 익숙해지는 시기에 저는 떠납니다. 그게 항상 아쉬워요. 어느 나라를 가면 익숙해질 때쯤에 다른 나라 가서 또 적응해야 되고, 익숙하면 또 다른 나라 가서 적응하고, 그 반복입니다. 어우, 야. 이쪽 거리는 한국으로 따지면 명동 거리 같습니다. 사람들이 북적북적하고, 이거 건물 예쁜데? 여기가 맨 처음에 도착했을 때 그 거리입니다. 아니, 여기 차도 빽빽하고 이거 건널 수 있는 건가? 아, 나중에 건너야겠네. 낚시는 무슨 재미로 하지? <laughs> 걸어서 이십 분 남았다. 와, 하늘 예쁘다. 아, 이렇게 이런 거리를 보니까 뻥 뚫린다. 이거지. 이야, 각종 장비들을 다 챙겨서 하시는데 이렇게 물고기.
어, 너는 위험하게 뭐냐? 그 최근에 터키에서 한국인이 홍합밥 먹고, 아 한국인이 아니다. 어떤 다른 나라 사람인데 홍합밥 먹고서 사망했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그게 해산물 요리여가지고 조심해야 될 것 같아요. 대놓고 저렇게 앞에 스탠리가 있는 건 또 처음 보네. 여기는 갈라타 타워 그때 트램 타고 온 곳이네요. 걸어오니까. 아, 드디어 도착했다. 어, 한 사오십 분 가량 걸었네. 여기입니다.
Bunu süzemiyoruz değil mi böyle bal?
아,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
Şundan bir sıra ver. Bir kenarına bir sıra koy.
아, 여기는 디저트 판매하는 곳이어가지고 선물 단위로 이렇게 판매하나 봐요. 저는 일단 고등어 케밥 먼저 먹으려고 여기 거리에서 삼 분 정도 이동합니다. 어, 도착했습니다. 냄새가. 여기서 고등어 케밥 삼백이십 리라. 이거 맛있을 것 같다. 이게 진짜 현지 음식이지. 와, 야, 이거 진짜 맛있다. 생선이 짭조름하고, 음, 맛있는데? 와, 간만에 맛있는 거 찾았다. 이거 소스가 냉면 육수예요. 이거 냉면 육수. 느끼함을 잡아줘가지고 시큼하면서 어떻게 빨간 맛에서 냉면 육수 맛이 나지? 이거 와, 이거 기가 나네. 음, 아, 이거 진짜 또 먹고 싶다. 이백오십 리라네요, 이게 하나에. 와, 고등어 케밥 하나 더 먹고 싶었어요. 와, 진짜 제가 여기 터키 와가지고 이스탄불 와서 제일 맛있게 먹었어요. 와, 이렇게 맛있나. 그 육수만 나는 음료는 한 두세 입까진 괜찮은데 계속 먹으면 짜고 중간에 밥 먹다 버리고, 고등어 케밥은 진짜 와, 하나 더 먹을 정도로 진짜 오시면 꼭 드셔보세요. 비린내 하나도 안 나고 간이 적당히 딱 배어 있어가지고 진짜 맛있었어요. 리얼리. 이쪽 앞쪽으로 디저트 먹으러 가봐야지. 이것도 유명한데 조금 먹어봐야지. 그래도 여기 와서 이거 한번 먹어봐야 될 것 같아가지고 굉장히 유명한 것 같거든요. 바클라바 삼백육십 리라 만 이천 원 정도인데 그거 시켰습니다. 또 터키 전통식 그런 거 먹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서. 근데 이 나라 담배 문화는 진짜 어떻게 좀 해야겠다. 담배 냄새가 진짜 너무너무 심해요. 길거리에 그냥 지나다니면은 담배 냄새 천국이에요. 아저씨들도 담배 그냥 길거리에서 피고 있고, 이게 그냥 문화인가? 담배는 진짜 안 좋다, 터키는. 먼저 이렇게 과일 주고 이런 걸 좀 나눠주네요.
요렇게 만 이천 원 정도인데 터키에서 이게 유명한 것 같아요. 바클라바라고. 근데 이런 것까지 다 줄 줄은 몰랐네. 음, 엄청 달고 바삭바삭하고 이게 안에 먹어봐야 돼. 제가 단 걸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왔으니까 먹어보는 건데. 음, 달달한 페스츄리 먹는 느낌? 이게 오스만 제국 때부터 유명하던 거래요. 함부로 먹을 수 없었던 음식이고 페스츄리가 맞아요. 보니까 이게 피스타치오와 버터를 같이 이렇게 섞어가지고 만든 거래요. 겹, 겹겹이 이렇게 쌓인 거 보이죠? 디저트인데 한 번쯤 먹어볼만 합니다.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근데 너무 달아. 와, 근데 진짜 <clears throat> 남기긴 싫고 너무 느끼하다. 버터의 향이 진짜 풍미가 와, 그만큼 잘 부셔지기도 하고. 우유랑 먹어야 돼, 우유. 담배 냄새가 너무 심해가지고 마스크 꼈습니다. 아, 길빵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왜 이러는 거야? 하여튼 오늘은 이스탄불의 마지막을 구경했고 머리 잘랐고 맛있는 음식들 먹었고 저는 이제 내일 다른 나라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숙소로 돌아가서 편집하고 또 다음 일정을 차차 준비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네? 다 터주네.